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유평화통일TV의 통일톡 아줌마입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북한 뒤집어보기 시리즈 주체사상의 올가미에 걸린 북한이란 주제의 4회차인 주체의 사회역사관, 이른바 주체사관의 허상에 대하여 방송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람은 모든 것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주체사상의 철학적 원리를 기초로 한 주체의 철학적 세계관인 사람 중심 세계관의 허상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르크스주의자들의 변증법적 유물론에 입각한 사적 유물론에 해당하는 북한의 주체사상으로 역사를 보는 관점인 주체사관의 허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체사관을 다룬 주체사상의 사회 역사 원리는 사회적 사람의 개인적 속성인 자주성, 창조성, 의식성을 다룬 철학적 원리를 인민대중이라는 집단체로 확대시킨 것입니다. 즉 사람 중심의 세계관을 인민대중 중심의 역사관으로 확장시킨 것이죠. 이 주체사관의 이론인 사회역사 원리는 네 가지 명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인민대중은 사회역사의 주체이다라는 첫 번째이자 핵심 명제를 중심으로 그 허상을 세 가지 관점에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민대중의 실체 규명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앞 시간에 말씀드린 철학적 원리에서 규정한 사람의 개념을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사회적 존재로서의 생명인 자주성, 곧 수령으로부터 부여받은 사회정치적 생명을 지닌 참다운 주체형의 공산주의적 인간으로 개조된 사람을 지칭합니다. 이 사람의 개념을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보편적 개념의 사람이 아니라 주체형의 공산주의적 인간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계급적 성격을 띤 개념입니다. 다른 하나는 수령으로부터 부여받은 사회정치적 생명을 지닌다는 것입니다. 즉 수령의 사상으로 개조된 공산주의자를 지칭하는 것이죠. 이들 개체의 집합체가 바로 인민대중인 것입니다. 이 인민대중은 사회주의 혁명의 역량 편성에서 혁명의 주력군에 해당하는 것으로 북한이 지향하는 사회주의 혁명 이론인 인민민주주의 혁명론을 합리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주체사관은 공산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계급투쟁론의 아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민대중이 과연 사회 역사의 주체인가 라는 것입니다. 주체사상의 사회 역사 원리에서는 인민대중은 혁명과 건설의 주인이며 자연을 개조하고 사회를 발전시키는 결정적 요인이라고 주장합니다. 이것은 철학적 원리에서 사람이 자연과 자기 운명의 주인이고 자연을 개조하고 자기 운명을 개척하는 데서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명제를 개인에서 인민 집단으로, 개인 역사에서 사회 집단의 역사로 확대한 것입니다. 지난 시간 사람 중심 철학사상의 허상 방송에서 사람이 세계와 자기 운명의 주인으로서 결정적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수령으로부터 사회 정치적 생명을 부여받아야 함을 전제로 하고 있으므로 주인과 결정 역할이란 수령 독재를 정당화하기 위한 논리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사회 역사 원리에서도 인민대중은 역사의 주체이지만 어느 시대 어느 사회에서나 혁명과 건설의 주인이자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수령과 당의 용도를 받아야 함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민대중이 사회 역사의 주체라는 명제 역시 사회주의 혁명과 건설 과정에서 수령과 당의 지시에 무조건적인 충성과 복종을 강요하기 위한 이론적 근거에 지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끝으로 공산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사회 역사 발전 단계에서 볼 때 사회주의 지상 낙원이라는 북한식 사회주의 체제의 미래에 관한 문제입니다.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역사 발전 단계를 원시 공동사회, 고대 노예사회, 중세 봉건사회, 근대 자본주의 사회, 공산주의 사회 등 5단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대로라면 1917년 10월 지구상에서 최초로 소비에트 사회주의 국가가 탄생한 이후 지금은 자본주의가 몰락하고 전 지구 또는 지구촌 대부분이 사회주의가 되어 있어야 맞지 않을까요? 현실은 오히려 사회주의가 몰락하고 자본주의 사회로 전이가 진행 중입니다. 적어도 현재로서는 역사 발전의 마지막 단계에 필연적으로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도래할 것이라는 사적 유물론자들의 예상은 빗나갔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북한은 자신들을 스스로 사회주의 지상낙원이라고 자랑합니다. 소련과 동구사회주의 국가들의 붕괴, 특히 동독 인민들이 서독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로의 통일과 통합을 선택했듯이 인민대중이 역사 발전의 주체이자 원동력이라는 북한의 주장대로 봉건 왕조 국가와 다를 바 없는 북한의 후진적 세습 독재 체제는 그들이 내세운 인민대중에 의해 필연적으로 붕괴될 것입니다. 참고자료는 영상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무료이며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자유평화통일TV의 통일톡 아줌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